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보험금을 지켜드리는 변집사 한세영 변호사입니다. 변호사를 선임하면 일이 더 커지는 거 아닌가요? 소송 비용이 더 많이 나오는 거 아닌가요? 보험금 문제로 상담 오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걱정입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똑똑한 변호사는 소송을 피하게 해주는 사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불필요한 법정 다툼으로 시간과 감정을 낭비하는 대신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여러분의 권리를 찾아드리는 해결사 역할을 하죠. 오늘은 갑작스러운 뇌경색으로 쓰러지신 한 의뢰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보험사가 온갖 핑계를 대며 보험금 지급을 미루려던 상황에서 저희가 소송 없이 보험금을 모두 지급받은 사례입니다. 의뢰인은 어느 날 아침 갑자기 어지럼증과 함께 말이 어눌해지고 안면마비 증상까지 겪으면서 응급실로 실려가셨습니다. 검사 결과는 급성 뇌경색이었죠. 뇌 엠알아이 영상에는 우측 중대뇌동맥 영역에서 급성 뇌경색 병변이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천만다행으로 치료는 잘 되셨고 가입해두었던 보험에 뇌혈관 질환 진단비 천만 원을 청구했습니다. 그런데 보험사의 반응이 이상했습니다. 순순히 보험금을 지급하기는커녕 의뢰인의 과거 병력을 문제 삼으면서 보험 가입 시 고지 의무를 제대로 이행했는지부터 따지기 시작한 겁니다. 의뢰인은 과거 고혈압과 고지혈증 진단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 보험사는 바로 이 부분을 걸고 넘어지면서 보험금 지급을 지체하려 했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 처하면 대부분의 가입자들은 불안하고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저희가 곧바로 소송을 준비했을까요? 아닙니다. 저희의 첫 번째 행동은 소장을 쓰는 것이 아니라 의뢰인의 보험가입 서류를 다시 확인하는 것이었습니다. 확인 결과 의뢰인은 가입 당시 고혈압과 고지혈증 약을 복용 중인 사실을 명확하게 고지하셨더군요. 보험사의 고지의무 위반 주장은 애초에 성립될 수 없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저희는 법원에 소장을 제출하는 대신 보험사로 보험금 지급 청구에 대한 법률 의견서를 보냈습니다. 이 의견서에는 크게 두 가지 핵심 내용을 담았습니다. 네, 첫째로는 의뢰인이 고지 의무를 성실히 이행했다는 사실을 명확히 적시해서 보험사가 더 이상 이 문제로 꼬투리를 잡지 못하도록 쐐기를 박았습니다. 둘째로는 약관상 보험금 지급 요건을 완벽히 충족했다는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보험약관에서는 뇌혈관 질환 진단 확정을 위해서 뇌 씨티나 엠알아이 같은 영상검사를 기초로 해야 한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의뢰인의 의무기록을 첨부해서 응급실 내원 당시부터 뇌 엠알아이 확산 강조 영상에서 급성 뇌경색을 의미하는 고신호 강도 병변이 명확히 관찰되었다는 점을 의학적으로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이를 뒷받침할 의학연구 논문까지 인용해서 저희의 주장의 신뢰도를 높였습니다. 이렇게 보험사가 제기할 수 있는 모든 반박 가능성을 차단하고 약관상 보험금을 지급해야만 하는 명백한 이유를 제시했습니다. 네, 결과는 어땠을까요? 저희가 의견서를 발송한 뒤 얼마 지나지 않아서 보험사는 군말 없이 뇌혈관 질환 진단비 천만 원을 전액 지급했습니다. 소송을 하지 않고 추가 분쟁도 없이 깔끔하게 상황이 종결된 것입니다. 오늘 같은 사례에서 만약 의뢰인이 혼자 대응하셨다면 보험사의 압박에 끌려다니다 지쳐 포기하거나 결국 수개월이 걸리는 힘든 소송을 시작하셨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분쟁 초기에 전문가의 조력으로 길고 긴 싸움이 될 뻔한 분쟁이 단기간에 마무리되었습니다. 보험금 문제로 보험사와 씨름하고 계신가요? 소송부터 걱정하지 마십시오. 소송 없이도 보험금을 충분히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변집사 한세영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